안녕하세요. 정리습관 들이고 싶은 정리노트 혜라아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집 정리 깔끔하게 잘하고 계신가요? 인스타에 나오는 그런 집에 살고 계신가요? 저도 그런 삶을 꿈꾸고 있어요. 늘 창고 같은 집, 온갖 잡동사니 속에 파묻혀 사는 그런 삶에서 벗어나고 싶더라고요. 혹시 정리정돈으로 고민이시라면 저랑 같이 노력해보아요. 정리정돈에 관한 책은 많이 봤는데요. 그중 오늘은 윤선현 대표님의 하루 십오 분 정리의 힘을 통해 배워본 정리의 원칙, 노하우를 알아볼까 해요. 먼저 우리는 언제 편안함을 느낄까요? 그것은 바로 무언가를 통제하고 있다는 마음이 들 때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미래가 참 불안하잖아요. 그건 왜일까요? 바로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이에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불편한 사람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바로 그것은 불확실성과 통제의 한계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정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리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무언가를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들 때 마음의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루 십오 분 정리의 힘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수납이 잘 되지 않는 공간일지라도 자신만의 질서가 있고 문건을 잘 통제한다면 정리가 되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어때요? 공감하시나요? 저는 정말 공감합니다. 불확실성은 우리를 사소하게라도 힘들게 합니다. 예를 들어 줄자를 쓸 일이 있어서 찾는데 줄자가 없다면 우린 계속 찾아다니게 됩니다. 한참을 찾아서도 찾지 못하면 결국 또 사게 되죠. 그렇게 사게 된 줄자는 또 다른 물건을 찾을 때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물건이 너무 많이 쌓이기 때문이죠.
다른 것보다 우리는 한정된 시간을 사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불필요한 곳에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된다는 거죠. 사실 이런 것들이 제가 정리 습관을 들여야겠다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정리를 시작해보면 어떤가요? 막상 시작은 했는데 어디서부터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지지 않나요? 오히려 스트레스만 더 받고 정리만 하다가 대충 집어넣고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나요? 저는 이것 또한 통제력과 관련이 있다 생각해요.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이 통제할 수 있는 수준에서 정리를 시작해야 꾸준히 할 수 있는데, 의욕만 앞서다 보니 지금 시작하면 다 정리를 끝내야 할 것 같고, 어, 정리가 끝난 순간부터는 인스타나 감성 브이로그에 나올 법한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그런 삶은, 어, 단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몇 번을 시도했고 또 몇 번을 좌절했습니다. 그래서 이 십오 분 정리 습관은 정말 좋은 개념인 것 같아요. 한 번에 다 해결하기보다는 하루에 십오 분씩만 대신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거죠. 무엇보다 좋은 건, 어, 이건 제가 확실히 느끼는 부분인데 쓸데없는 거를 안 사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정리는 어느 정도의 비움이 필요한 건데 물건의 총량이 늘어나는 건 피할 수 있어요. 앞에서 예를 들었던 줄자와 같은 거죠. 그리고 십오 분 정리의 또 다른 팁은 유튜버 티아님이 알려주신 부분인데 이것도 하루 십오 분 정리의 힘과 맞닿아 있어요. 바로 집 안에 내가 어딘가로 이동할 때 물건을 원래의 위치로 가져다 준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제가 방에서 옷을 벗어 의자 뒤에 걸어뒀다면 내가 방에서 나가 거실로 갈 때 그 옷을 들고 나가 세탁바구니에 넣어두는 거죠. 거실에 책을 뒀다면 내가 서재로 갈 일이 생길 때 그 거실에서 둔 책을 가지고 가서 서재 책장에 넣어주는 겁니다. 저도 앞으로 정리와 관련된 영상을 계속 만들어 가면서 저의 정리 습관을 만들어 나갈 생각이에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좋은 정리 습관을 만들어 가봐요. 혹시라도 좋은 정리 비법, 정리 노하우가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 제 삶에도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